안녕하세요. 김종규입니다. 서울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저는 지금 여러분이 한 3시간 정도 쭉 같이 동행한 이 비즈니스를 1993년 10월에 제가 미국인 스티브를 통해서 작은 정보로 제가 처음에 받게 되었는데요. 정말 그 아이러니한 거는 저는 이 유학을 갔다 온 상태에서 대기업 쌍용 자동차 연구실에서 매니저로 근무하던 당시였습니다. 정말 이렇게 살아오는 과정에서 열심히 살고 또 열심히 살고 또 열심히 살았죠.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이 말씀하시는 공부 열심히 하고 또 교수님들이 얘기하는 정말 스펙 잘 쌓고 그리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대기업의 매니저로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아이러니한 거는 제가 당하는 그 당시의 어떤 환경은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시간적으로 자유롭고 어떤 미래가 이렇게 막 밝은 그런 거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뭔가 하나 빠진 그런 어떤 그 삶을 저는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원칙대로 FM으로 정말 그 유학까지 갔다 온 그런 삶 속에 얼마나 많은 기대를 했겠어요. 그런데 현실은 녹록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정말 우연한 기회에 그 미국인 스티브를 통해서 이 암웨이를 제가 알게 됐어요. 참 이 인생이 터닝 포인트가 있다라는 말이 제가 되돌아보면 그때의 제 터닝 포인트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그 순간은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어떠한 그 순간에 마음의 변화가 행동을 낳고 그 행동이 쌓이면서 결과가 이제 나오는 것 같아요. 되돌아보면은 남들이 말하는 좋은 스펙, 좋은 직장, 그리고 좋은 포지션이 제 인생을 자유롭게 만들어준 게 아니라 거절받고 아니라고 부정을 했던, 또 피라밋이라고 또 말렸던 이러한 암웨이가 지금은 제게 시간적인 경제적인 자유를 주고 있다라는 게 참 아이러니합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이 귀중한 시간들이 이러한 터닝 포인트의 시작점이 되기를 저는 정말 소원하고요. 오늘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 못하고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가 지식 공유를 하고 또 경험을 서로 공유하는 이런 시간들이 쌓이고 있습니다. 이 뒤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많은 분들이 우리를 서포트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코로나가 시작될 때 좀 걱정했던 거는 이제 미팅을 자유롭게 못하니까 옛날에는 우리가 단국대학교 그 몇백 명이 모이는 큰 대강당을 이렇게 그 토요일 날 우리가 OSR을 거기에서 한 경우가 있었는데 굉장히 그 현실적으로 난감했었죠. 그런데 이제 우리 이제 이호영, 김혜련 사장님께서 이 더 발빠르게 아, 시장이 바뀌었다. 그래서 이제 줌을 도입했고 또 줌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이제 유튜브를 도입했고, 그리고 지금 아마 여러분들이 제가 여러분과 소통하는 이 광경이 어떻게 보면은 이 TV에 이렇게 그 아나운서가 또 아니면 TV에 자담자가 말하는 그런 풍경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암웨이하는 리더분들이 TV에 이제 인기 강사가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지금 코로나에 우리가 적응해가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방금 리더들하고도 제가 말씀을 했는데 앞으로 코로나가 끝나도 우리 유튜브나 줌이나 이러한 미팅은 장거리 미팅이 굉장히 원활하게 잘 이끌어가고 있고 또 생활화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동행 유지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의견을 교환하면서요. 정말 우리 암웨이 하시는 분들이 발빠르게 대처하는 것에 대해서 박수를 보내고 또 인생을 바꾸는데 뭐니 뭐니 해도 제가 이런 질문을 받았어요. 미국의 한 리더가 암웨이를 하는 이유 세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 이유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예, 사람마다 많이 다르겠지만 그분은 세 가지 이유를 이렇게 얘기했어요. 첫 번째 이유는 뭐니 뭐니 해도 머니, 돈이다. 아, 그랬어요. <laughs> 근데 두 번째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두 번째 이유도 머니라고 그랬어요. 세 번째 이유는 아시겠죠? 네, 머니. 그래서 암웨이는 돈 되는 암웨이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회사 다니면서 정말 되돌아보면 제 인생에 일어나는 일 중에 기대되지 않는 일이 일어나고 상상되지 않는 일이 일어날 때 우리는 그걸 기적이라고 하죠. 저는 암웨이를 통해서 기적을 경험한 사람이라고 저는 감히 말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부업으로 회사를 다녔으니까요. 회사를 다니고 또 가족을 또 부양해야 되고 또 매달 매달 생활비가 필요했고 그 상황에서 저는 암웨이를 세컨 잡으로 제가 이제 받아들였죠. 근데 참 그때 저도 지금 되돌아보면 신기한 거는 제가 회사 다니면서 남는 시간들이 있었어요. 네, 퇴근하고 아침에 출근하기 전까지의 소소한 시간들이 있잖아요. 그 시간들이 다양하게 쓰여졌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집에 가서 TV를 본다든지 또 친구들과 이제 술을 한잔 한다든지 또 아니면은 뭐 포카를 좀 한다든지 또 아니면 또 세컨 잡을 뛰면서 제가 충일 외국학원에서 학원 강의를 한다든지 이러한 일들을 했었었는데 신기하게 암웨이를 제가 받아들이고 또 암웨이 관련된 책을 몇 권 탐독하고 또 암웨이 미팅에 제가 참석해서 그 현상을 보면서 회사 일 시간 외에는요, 거의 100% 제가 암웨이에 올인하는 제 자신을 봤어요. 정말 신기했어요. 네. 그래서 저는 거기에서 이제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적은 상존하는데 그 기적을 일으키는 동력이 개개인에 있다는 걸 제가 알았어요. 저와 같이 시작한 사람들이 모두 다 기적이 일어나지는 않았어요. 근데 저는 뭐 조카 돌잔치에도 빠지고 미팅에 참석하고, 아버님이 운명하실 때도 저는 세미나에 참석하고 있었고, 친구들이 저와 같이 돈을 다 내서 제주도 가야 되는 여행에서 저는 그 여행을 무료 여행입니다. 2박 3일 와이프랑 같이 갈 수 있는 그 제주도 여행을 저는 돈을 포기하고 홈미팅을 제가 주최했고, 이러한 그 몰입도. 그래서 제가 되돌아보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부모님에게도 잘하려고 하고, 친구에게도 잘하려고 하고, 가족에게 잘하려고, 자녀들에게 잘하고 싶고, 또 자녀들을 좋은 학교 보내고 싶고, 또 와이프나 또 남편에게 좋은 차, 좋은 집을, 또 좋은 환경을 이렇게 또 가족들이 시간 내서 자유로운 여행을 또 해외여행 하와이 같은 데 가고 싶고, 이러한 것들 다 구구절절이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하는데 제가 느끼는 거는요, 하나도 이루어진 게 없습니다. 왜 그럴까? 그거는 너무 에너지가 분산됐어요. 그래서 저는 얘기합니다. 한 가지를 잘했더니 그 모든 10가지, 20가지, 100가지가 다 이루어지더라. 저는 제가 이 삶의 모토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한 가지가 뭔지, 그 한 가지 속에는 당연히 경제적인 자유, 시간의 자유, 또 미래에 대한 어떤 희망, 이러한 것들이 다 포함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 암웨이가 우리가 꾸준히 가도 참 좋은 비즈니스라는 게 뭐냐면, 제가 지난 30년 동안 여러분도 같이 겪은 IMF도 겪었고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경제 쇼크를 많이 겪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93년 10월 29일 날 첫 암웨이 회원이 된 이후에 제가 한 8개월 정도 때 SP가 되면서, 그리고 95년 1월 달에 플래티넘이 되고 2월 1일 날 에메랄드 Q 들어가고 7월 1일 날 에메랄드 성취하면서 Founders 에메랄드가 됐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2년 정도 됐을 때 이제 Founders 에메랄드가 되고, 95년 제가 12월에, 그러니까 8월 우리가 회계연도 끝나니까 12월에 이제 태국 푸켓에 부부와 같이 제가 갔죠. 그리고 저희 이제 퍼스널 정학수 부부도 같이 갔어요. 예, 그래서 첫 여행을 정학수 부부, 이제 저희 부부 이렇게 저희 싱킹 빅에서 두 팀이 가게 됐죠. 그때 저희가 갔을 때 다른 그룹의 리더들은 더 많은 그런 리더들이 왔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이제 그때부터 시작해서 제가 96년도부터 이제 암웨이를 부업으로 해서 이제 전업으로 뛰어들면서 더 저희 그룹이 팽창을 했어요. 그래서 2000년도에 저희가 이제 그 엄청 크게 성장을 했고, 또 2003년도 저희가 이제 부업으로 2년, 전업으로 8년 제가 했을 때 Thinking Big이 이제 거의 한 100조 이상의 다이아몬드가 그렇게 폭발적으로 이제 성장을 하는 그런 기적을 낳게 됐습니다. 리치 디보스 사장님이나 제이브랜드 회장님의 그 어떤 어록이나 또 그분들의 가르침을 저희들이 이제 배우고 있고, 또 저희가 네트워크에서는 이제 덱스터 예가 그 성공의 8단계 고개로 탱크를 저희가 하나의 기축으로 저희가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리치 디보스 사장님이 우리에게 들려주고자 하는 그 창업 이념 4가지 같이 공유하면서 오늘 제 스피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사업의 가장 특징은 Helping People Live Better Life라 그래서 이 사람들을 도우면서 내가 이제 성장하는 거죠. 그래서 리치 디보스 사장님의 이때 영어로 된 스피치나 또 번역된 스피치를 들어보면 또 그 면의 가르침을 보면은 이 암웨이의 가장 핵심은 You first, me second이라고 영어로 표현하고요. 다른 사람을 성공시킴으로 해서 나도 같이 더불어 성공하는, 더불어 자본주의, 더불어 사는 자본주의의 개념을 모르시면 암웨이에서는 크게 성공하는 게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 저는 제가 많은 리더들 봐요. 근데 혼자 열심히 잘해서 성공하는 핀은 에메랄드 핀 정도 됩니다. 근데 팀으로 성공하는 핀은 그 이상, 다이아몬드 이상은 팀으로 성공하는 리더들이세요. 예. 그래서 저희 그 리치 디보스 창업자가 네 가지를 알려주셨는데 네 가지 개념을 좀 여러분과 간단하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freedom입니다. 자유로움인데요. 자유는 좋은 거죠. 왜? 자유로운 시간, 자유로운 경제, 자유로운 여행, 자유로운 결정, 자유로움. 근데 그 자유로움은 자본주의의 가장 기본이 됐었고요. 그 자본주의가 세계를 석권하고 있을 때 그 공유 개념의 그 공산주의는 점점 피폐 갔습니다. 그런데 자유의 가장 friend는 누구냐? 그 책임입니다. 그 자유로움이, 책임 없는 자유로움은 방종이고 책임 없는 자유는 자유가 아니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이 자유로움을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 이제 family인데 우리 이제 보통 이제 family는 가족의 의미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리치 디보스 사장님께서는 그 가족의 의미를 우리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이 우리의 파트너, 여러분의 파트너, 우리 암웨이 하는 식구들, 이 모든 사람을 family라고 하는 이유가 그냥 family이기 때문에 family라고 하는 게 아니고, family 하면은 자, family 그러면 어떤 느낌이 오나요? Family 하면, family 그러면은 자, 여러분의 아이가 물에 빠졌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의 아이가 대학을 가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의 부모님이 병원에 입원하셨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게 family거든요.
그래서 이 family 개념은 무슨 얘기냐면은 정말 한 팀이 돼서 근심 걱정을 나누는 팀들이에요. 그리고 희망을 같이 나누고 응원을 같이 하고. 그래서 암웨이의 파트너를 family는 감정으로 공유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그 암웨이의 family 그러면 그래, 이게 family야. 우리 가족을 위해서, 내 자녀를 위해서, 우리 부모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내 배우자를 위해서. 그거 아니에요. 암웨이의 family 뜻은 여러분의 파트너가 여러분의 가족 같은 심정으로 같이 뭉쳐서 팀으로 앞으로 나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 family라는 의미를 재해석하시면 암웨이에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암웨이의 family를 이렇게 해석할 때 가장 기본은 you first, me second이에요. 그게 family의 근간이고 기본이고 이 family의 가장 핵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희망 똑같습니다. 당신의 희망, 당신의 꿈, 당신의 미래, 그게 바로 우리가 추구하는 암웨이의 희망입니다. 나의 희망, 나의 꿈이 아닙니다. 나의 희망, 나의 꿈은 당연히 존재하죠. 근데 그 꿈을 받쳐주고 그걸 이루고 그걸 성취해가는 기본이 누구냐? You first, your hope, your dream, your goal, your 어떤 result. 여러분들의 결과가 나의 결과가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 freedom을 얘기했고 family를 얘기했고 hope를 얘기했는데 reward가 있습니다. Reward는 보상입니다. 보상. 자, 우리가 회사 다니면 월급 받죠? 예, 그것도 뭐 우리가 슈퍼를 운영하면 거기에 이제 수수료를 받죠. 예, 뭐 우리가 이제 뭐 택시 운전을 해요. 그러면 운전해주는 그런 수고료를 받죠. 그게 이제 보상이거든요. 암웨이는 굉장히 독특한 보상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금전적인 보상은 누구나 다 아실 거예요. 그럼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암웨이의 금전적인 보상은 일반 회사하고 전혀 다릅니다. 일반 회사는, 저도 이제 회사를 다녔지만 일반 회사를 다닐 때 보상은 한계가 있습니다. 자, 내가 회사를 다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죠? 최고가 사장이죠. 그래서 사장이 된 다음에 이제 은퇴를 하면 이제 그 회사와 결별을 하고 수입이 이제 없어지는 거죠. 근데 암웨이 수입은 사장 이외에 또 사장이 있다는 거예요. 암웨이 수입은 오픈되어 있는 수입이고 끝이 없고 한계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미국에 가서 덱스터, 저 같은 경우는 2003년도에 제가 1억 13억, 13억 4,700. 그러니까 거의 13억 5천 정도의 암웨이 보상을 받았어요. 현금으로. Non-cash award라고 여행은 말고. 그랬는데 그럼 한 달에 월 수입이 1억이 넘는 그런 고소득을 제가 Crown 성취하면서 제가 이제 그런 소득자가 됐는데 행복하죠. 그리고 굉장히 대단하죠. 근데 제가 미국에 가서 덱스데가를 보고 그 수입이 그렇게 대단하지 않다라는 걸 제가 받았어요. 덱스데가는 FA 65점을 성취해서 그 해에 one-time cash로 다른 보상 말고 그냥 그 핀을 성취했다는 대상으로 397만 불, 한국 돈으로 45억을 일시불로 현금으로 cash로 받는 걸 제가 목격했어요. 덕디보 사장님이 그걸 전달해 줬어요. 이게 암웨이입니다. 끝이 없는 수입의 무한 팽창. 그게 reward예요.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냐? 핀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오늘 랠리. 그래서 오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3%, 6%, 9%, 12%, 15%, 18%, 21%. 저는 이때 전력 질주를 했어요. 저는 3% 중에 제가 암웨이에서 성공하는 가장 기본은 그거예요. 3% 중에서 1등을 하자. 그러면 다음 달에 어떻게 될까요? 밀려서 6%가 되더라고요. 6% 최고가 되자. 그럼 항시 우리 new pin이 나오잖아요. 그럼 밀려서 9%가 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핀의 높음에 제가 낮음에 그 기준을 두지 않고 거기서 최선을 다한 겁니다. 15% 400만 거기에 멈추지 않는 거죠. 682, 18%예요. 그러면 670까지 올리는 거죠. 그 일을 저는 지속적으로 반복하고 했더니 부업으로 2년, 그리고 정말 저도 기적이죠. 전업으로 8년 만에 제가 이제 대망의 크라운을 제가 이제 성취하게 됩니다. 제가 정말 엄청난 그런 혜택들, 상상도 못한, 꿈도 꾸지 못한 일들을 제가 크라운에서 이제 누렸었고, 그리고 제가 이 자리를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제가 성취했고 제가 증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증거를 보시고 도전하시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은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코로나가 왜 무섭죠? 여러분들 코로나가 왜 무서워요? 여기 몇 분 계시는데 한번 대답해 주시겠어요? 코로나가 무서운 이유. 예? 그렇죠. 핵심은 그걸 아니라고 봐요. 저는 핵심을 잘 보는 사람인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눈에 안 보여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코로나면 그게 걱정이 될까요? 안 될까요? 여러분, 목이 걱정돼요? 안 돼요? 팔이 걱정돼요? 안 돼요? 모기장 치고 파리장 치면 우리가 피할 수 있잖아요. 근데 바이러스는 안 보인다는 거죠. 바이러스와 우리의 노후 생활은 똑같습니다. 노후가 왜 걱정이 될까요? 왜 두려울까요? 돈이 없어서 아니에요. 안 보여요. 여러분이 암웨이와 같이 한다면 그 보이지 않는 미래를 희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암웨이는 희망의 등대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한 번 태어난 여러분 인생 기적으로 만드십시오. 그 기적이 이 암웨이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걸 제가 증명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파트너들에게 증명하는 리더가 되시고 꼭 성공하시기 바라면서 오늘 여러분과 같이 한 시간, 이 귀중한 시간을 고이 간직하겠습니다. 승기비 화이팅!